안녕하십니까. 로켓 스토브 삼 다시 삼. 네, 설명드리자면 어, 이번에는 요걸 새로 만들었어요. 요걸 새로 만들고 어, 그 다음에 이 뚜껑 대신에 무게감을 좀 주기 위해서 내려가게, 예, 그래서 어, 좀 지저분하지만 있는 대로 만들어 보고, 그 다음에 요쪽 구멍은 삼 다시 이에서는 뚫려 있었어요. 불을 붙이기 위해 만들었었는데, 예, 소용이 없는 것 같고, 오로지 불구멍은 이쪽. 예. 그 다음에 얘도 역시 이렇게 끼는 거였는데 더 큰 걸로, 예, 이렇게 끼는 거였는데 이 틈, 이 틈새로 아, 공기가 좀 들어가고 일로 역류를 하더라고요, 연기가. 예, 그래서 아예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, 끼우는 식으로 해서 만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에 원래 이 부분이 여기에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는데 여기서 용접을 했어요. 새로 이렇게 사선으로 안에다가 그 철판 남은 걸, 예, 집어넣어서 용접을 했어요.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사선으로, 오, 역시 불은 높은 데로 가. 예, 해서 용접을 했고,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구멍을, 예, 구멍을 몇 개를 뚫어줬어요. 이제 이 안에 있는 각관까지 통째로, 통째로 이제 뚫었습니다. 이제 전체 이제 사면 쪽에 앞뒤로는 두 개, 옆으로는 하나. 지금, 음, 점화는 시켜놓은 상태고요. 지금 테스트 중인데 고기판은 아직 만들지 못했고요. 어, 요렇게, 요렇게 좀 변신을 좀 했습니다. 자, 변신을 했고, 뭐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쳐주면 또 이렇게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지금 뭐 어우 뭐 뜨거워 가지고 만질 수가 없는데, 여기 다리를 조금 더 크게 이 뒷다리하고 앞다리하고 좀 다리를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뜨거워서 만지질 못하겠어요. 예, 이상, 예, 고기판을 만들지 않고 다른 거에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고기판을 만들지 못했습니다. 열은 어우, 어, 상당해요. 예. 저 부분도 좀 사선으로 했으면 좋은데 용접봉이 저거까지 들어가질 않아 가지고. 어쨌든 예, 삼 다시 이, 어우, 어마어마하네요. 삼 다시 이에 이어 삼 다시 삼에 예, 좀 변신된 그런 모습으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그러면 삼 다시 사에서 뵙겠습니다.